자 외어 광하실세 안연이 후런이 자왈 오 이여 위사의로라. 왈 자 제어시니 모 하감살이 있고. 공자가 광땅에서 두려울 외자는 경계하다 조심하다. 어? 조심하실 적에 광땅에서 공자의 모양이 양호란 사람과 비슷해서 어? 어, 광땅 사람들이 양호인 줄 알고 어? 양호가 옛날 광땅에서 포악한 짓을 했습니다. 어? 공자를 구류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안연이 뒤처져 있었는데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거는 안연이 뒤처져 있다가 온 뒤에 한 말씀입니다. 나는 내가 죽었다고 여겼노라. 그러자 안연이 말하기를 선생님이 살아계시니 제가 어찌 감히 죽겠습니까? 후는 의 상실제후라 하감사는 의 불부투의 필사야라. 호시왈 선왕지제의 민생어 삼한이 사지여일이니 유기소재의 즉 치사원이라. 황 안연지어 공자의 은의 겸진하니 우비 타인지 의 사제자 자이라. 즉 부자 불행이 운한이면 모필 연생이 부지의요. 연생이 부지하여 행이 불사면 즉 필 상고 천자하고 하고 방백하여 청토의 복수요 불단이하리라. 부자이 재면 즉 모 하우이 불에 기사하여 이범 광인지 봉호와. 후는 상실제후, 서로 놓쳐서 뒤에 있음을 이른다. 어찌 감히 죽겠느냐는 것은 싸움에 달려가서 반드시 죽지 않음을 이른다. 호씨가 말하였다. 선왕의 제도에 민생어 삼, 백성민자는 사람인자 뜻이에요. 사람은 세 가지에서 살다, 낳다 해도 되고 살다 뜻인데, 세 가지라는 건 뭐냐면 군주와 부모와 스승입니다. 어? 이제 옛날 그 분들이 부모가 나를 낳아주셨고 군주가 먹여주셨고 스승이 가르쳐 주셨으니 생지족이하라. 어? 좌전에도 보면은 그, 그런 말이 보이거든요. 똑같이 사, 낳아준 거와 똑같다. 그러니 사지, 군주와 스승과 부모를 섬길 때 똑같이 해야 하니 오직 그 있는 바에 죽음을 바친다.
그 있는 바에 죽음을 바친다는 것은 군주를 섬기다가 군주가 위험에 빠지면 신하가 목숨을 바치고, 부모를 섬기다가도 마찬가지, 스승을 섬기다가도 스승이 위험에 빠지면 제사가, 제자가 목숨을 바치는 것입니다. 더구나 안연은 공자에게 있어서 은혜와 의가 겸하여 극진하니 또 타인이 스승과 제자가 된 자일 뿐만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사제간 그 이상이란 얘기죠. 적자는 만일 적자예요. 만일 부자가 불행히 난을 만났으면 안연이 반드시 생명을 버려서 달려갔을 것이요. 생명을 버리고서 달려가서 다행히 죽지 않았으면 반드시 위로 천자에게 고하고 아래로 방백에게 고해서, 방백은 옛날 고대의 제도에 동쪽 동방 제후 중에 우두머리가 동백이고 서방 제후의 우두머리가 서백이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방백이란 말은 그 당시에 그 패자, 제후 중에 패자를 뜻하는 거예요. 도벌하기를 청하여 복수했을 것이요 단지 그만두지 않았을 것이다. 근데 부자가 살아계시다면 안연이 어찌하여 자기 죽음을 아끼지 않아서 사랑했자 광땅 사람의 칼날을 범했겠는가.